저는 가난한 농촌 마을에서 태어났습니다. 아버지는 농사를 지으셨고 어머니는 남의 집 일을 거들며 우리 삼남매를 키우셨습니다. 어릴 적 우리 집에는 교회 다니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아니, 정확히 말하면 부모님이 교회를 떠나셨습니다. 제가 태어나기 전 부모님은 마을 교회에 열심히 다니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 아버지의 얼굴이 어두워지기 시작했고 어머니는 교회 이야기만 나오면 입을 다무셨습니다. 훗날 어머니에게서 들은 이야기입니다. 당시 그 교회 장로님이 아버지에게 큰 돈을 빌려가셨는데 갚지 않으셨다고 합니다. 가난한 집안에 그 돈은 우리 가족의 몇 달치 생계비였습니다. 아버지가 조심스럽게 여쭤보니 그분은 이렇게 말씀하셨답니다. 형제끼리 돈 문제로 따지는 게 아니지. 하나님 보시기에 부끄럽지 않은가? 그 말을 듣고 아버지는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못하셨고 우리 가족은 그 교회를 떠났습니다. 그 뒤로 부모님은 교회라는 단어 자체를 입에 담지 않으셨습니다. 그런 집안에서 자란 저는 자연스럽게 교회와 거리가 먼 청년이 되었습니다. 대학에 들어가서도 신앙과는 무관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같은 과 선배의 권유로 작은 기도 모임에 나가게 되었습니다. 별 기대 없이 간 자리였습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저는 난생 처음 사람이 아닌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그 모임을 이끄시던 분이 송우진 목사님이셨습니다. 이미 70이 넘으신 연세였지만 눈빛만큼은 청년처럼 맑으셨습니다. 목사님은 저를 보시더니 이렇게 물으셨습니다. 한결이, 교회가 뭔지 아나? 저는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목사님은 빙그레 웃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교회는 건물도 아니고 사람도 아니네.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신 사람들의 모임이지. 그런데 말이야, 요즘 교회들은 건물을 교회라 하고 목사를 교회라 하고 돈 많은 장로를 교회라 하더군. 그건 교회가 아니야. 그날 밤 목사님은 제게 한 가지 부탁을 하셨습니다. 한결아, 자네가 만약 목회를 하게 된다면 사람의 교회 말고 주님의 사람을 세우는 교회를 하게. 약속하게. 그때는 그 말씀의 무게를 몰랐습니다. 저는 그저 예, 목사님하고 대답했을 뿐입니다. 하지만 그 한마디는 제 인생의 좌표가 되었습니다. 그 모임을 통해 저는 난생 처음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확신했습니다. 내가 목회자가 되어야겠다. 대학을 졸업한 후 부모님께 신학대학원에 진학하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아버지는 아무 말씀이 없으셨고 어머니는 한숨만 내쉬셨습니다. 당연한 반응이었습니다. 겨우 대학을 보낸 집안에 이제 취직해서 가정의 보탬이 되어야 할 아들이 다시 학교에 간다니 말입니다.
더구나 교회 때문에 상처받으신 부모님께 목사가 되겠다는 말은 얼마나 듣기 힘드셨을까요? 아버지, 어머니 죄송합니다. 그런데 이건 제가 선택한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부르신 길입니다. 꼭 가야 합니다. 부모님은 결국 허락하셨지만 제 마음은 무거웠습니다. 가난한 형편에 학비를 마련하기 위해 낮에는 중고등학생들 과외를 했습니다. 수업이 있는 날은 과외를 줄이고 방학 때는 더 많은 아이들을 가르쳤습니다. 새벽 잠을 줄여가며 공부했습니다. 힘들었지만 그 시간이 오히려 감사했습니다. 부모님께 짐이 되지 않으면서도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를 수 있었으니까요. 그렇게 3년의 과정을 마쳤습니다. 신학대학원을 졸업한 후 전도사 생활을 거쳐 부목사가 되었습니다. 어느 대형 교회에서 사역하며 실제 목회 현장을 배웠습니다. 화려한 예배당, 수천 명의 교인, 체계적인 조직, 모든 것이 갖춰진 곳이었습니다. 처음에는 감사했습니다. 이런 곳에서 배우면 좋은 목회자가 되겠지 싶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흐를수록 마음 한구석이 불편해졌습니다. 담임 목사님의 설교는 은혜로웠지만 교회 운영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헌금을 많이 하는 교인들은 특별 대우를 받았고 장로님들은 마치 교회의 주인처럼 행동하셨습니다. 어느 날은 건축헌금 독려주간이라며 목표액을 정해놓고 성도들에게 헌금을 권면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이게 맞는 걸까? 송우진 목사님의 음성이 자꾸 들렸습니다. 사람의 교회 말고 주님의 사람을 세우는 교회를 하게. 그러던 어느 날 새벽 기도하던 중 강한 음성을 들었습니다. 내가 하라. 저는 그 자리에서 눈물을 흘렸습니다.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 막연했지만 한 가지는 분명했습니다. 하나님만 주인이신 교회를 세워야 한다는 것. 그 확신을 품고 교회를 나왔을 때 아내 은실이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여보, 하나님께서 하라시면 하는 거예요. 저도 함께 가겠어요. 그렇게 우리 부부는 도시 외곽에 작은 방 한 칸을 얻었습니다. 처음에는 함께 기도하던 청년 5명이 전부였습니다. 그중 한 명이 이준서 형제였습니다. 준서는 공장 창고 하나를 빌릴 수 있다고 했습니다. 주인이 교회로 쓰는 것을 허락했다는 것입니다. 일요일 아침 우리는 그 낡은 창고를 청소하고 간이 의자를 놓았습니다. 예배당이라 부르기엔 초라했지만 그날만큼은 그곳이 세상에서 가장 거룩한 곳처럼 느껴졌습니다. 첫 예배를 드리기 전 우리는 함께 무릎 꿇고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이 교회의 주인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사람의 교회가 아닌 주님의 교회가 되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교회 이름을 정했습니다. 한마음교회. 주님의 마음으로 섬기고 주님의 마음과 같은 성도들이 모이는 교회. 그런 뜻을 담았습니다.
교회는 조금씩 성장했습니다. 5명이 10명이 되고 20명이 되었습니다. 창고를 벗어나 작은 건물 2층을 빌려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10년이 흘렀습니다. 개척 10년째 되던 해 새벽 기도 중에 또다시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20년만 섬겨라. 저는 그 음성을 듣고 한참을 울었습니다. 10년도 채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끝을 말씀하시다니. 하지만 그 음성은 분명했습니다. 10년이 지났으니 다시 10년이 지난 후에는 이 교회를 떠나야 한다는 것. 그래야 이 교회가 사람의 교회가 되지 않는다는 것. 그날 이후 저는 구체적인 원칙들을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한마음교회가 정말로 주님의 마음으로만 움직이는 교회가 되려면 사람이 주인 행세할 수 있는 모든 가능성을 차단해야 했습니다. 첫째, 담임 목사의 임기를 20년으로 정했습니다. 제가 이 교회를 떠나는 날까지 남은 시간이었습니다. 둘째, 장로님의 시무 기간을 10년으로 정했습니다. 10년 후에는 은퇴하시고 원로 장로라는 직함도 두지 않기로 했습니다. 원로라는 말 자체가 그분이 여전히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다는 뜻이니까요. 셋째, 헌금 봉투에 이름을 쓰지 않기로 했습니다. 저는 교인들이 얼마를 헌금하는지 알지 못했습니다. 주님만 아시면 되는 일이었습니다. 넷째, 모든 헌금의 50%는 교회 운영에 사용하고 나머지 50%는 교회 밖 이웃을 돕는 일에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은 같은 비중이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지 않으셨습니까? 다섯째, 주중 프로그램을 최소화했습니다. 저는 성도들에게 자주 말했습니다. 교회는 항구가 아니라 등대입니다. 항구는 배들이 머무는 곳이지만 등대는 빛을 비춰 세상으로 나가게 하는 곳입니다. 여러분은 교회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세상으로 나가 빛이 되어야 합니다. 여섯째, 예배 공간을 화려하게 꾸미지 않기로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보다 아름다운 것은 없으니까요. 예배당은 언제나 소박하고 검소하게 유지했습니다. 장로님들과 이 원칙들을 나눴을 때 몇 분은 고개를 끄덕이셨지만 몇 분은 조심스럽게 말씀하셨습니다. 목사님, 뜻은 좋습니다. 그런데 너무 이상적인 것 아닙니까? 교회도 조직인데 현실적으로 가능하겠습니까? 저는 대답했습니다. 이상적이라고 하셨는데 저는 이것이 성경적이라고 믿습니다. 우리가 성경대로 살려고 하면 세상은 그것을 이상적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교회는 이런 교회입니다.
홍재민 장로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목사님, 저도 동의합니다. 해봅시다. 안 되면 그때 가서 고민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한마음교회의 원칙들이 세워졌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원칙들을 지키기 시작했습니다. 세월이 흐르면서 한마음교회는 계속 성장했습니다. 50명, 100명, 150명. 빌린 건물 2층은 이미 비좁아진 지 오래였습니다. 예배 시간이 되면 복도까지 의자를 놓아야 했고 아이들은 좁은 공간에서 예배를 드려야 했습니다. 성도들은 조심스럽게 건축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목사님, 이제 우리 교회도 건물을 지어야 하지 않을까요? 아이들이 예배드릴 공간도 부족합니다. 매달 월세도 부담인데 차라리 우리 건물을 갖는 게 낫지 않겠습니까? 모두 일리 있는 말씀이었습니다. 저도 매주 비좁은 예배당을 보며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하지만 건축을 시작하면 성도들에게 헌금을 요청해야 합니다. 목표액을 정하고 건축 헌금 기간을 정하고 성도들은 자신의 형편보다 더 많은 돈을 내놓으려 애쓸 것입니다. 제가 부목사로 있던 교회에서 본 모습이었습니다. 건축이 시작되면 성도들은 빚을 내고 적금을 깨고 자녀 교육비를 아끼면서까지 헌금을 했습니다. 목사는 그것을 믿음이라고 칭찬했지만 저는 그게 옳은지 확신할 수 없었습니다. 홍재민 장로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목사님, 하나님께 드리는 일에 아까워할 게 뭐 있습니까? 성도들이 기꺼이 드리고자 하는데 받으시면 됩니다. 장로님 말씀도 맞습니다. 하지만 저는 성도들이 그 일로 짐을 지는 게 싫습니다. 저 때문에, 이 교회 때문에 성도들이 빚을 지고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고 싶지 않습니다. 그럼 어쩌시려고요? 이대로 계속 갈 수는 없지 않습니까? 저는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그저 기도할 뿐이었습니다. 하나님, 어떻게 해야 합니까? 정말로 건축을 해야 한다면 성도들에게 짐 지우지 않는 방법을 보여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면서도 저는 마음속으로 다짐했습니다. 평생 건축을 하지 않겠다고. 빌린 공간에서라도 좁은 곳에서라도 성도들을 힘들게 하지 않겠다고. 하지만 하나님의 계획은 제 생각과 달랐습니다. 그때 한마음교회에 오병택 집사님이 계셨습니다. 집사님은 대대로 농사를 지으신 집안 출신으로 물려받은 땅이 제법 있는 분이었습니다. 원래는 교회와 별로 인연이 없으셨습니다. 집사님 부인이 먼저 한마음교회에 나오기 시작했고 남편을 억지로 끌고 오다시피 하셨습니다. 처음 몇 달 동안 오 집사님은 예배 시간 내내 졸거나 시계만 보셨습니다. 설교가 끝나면 제일 먼저 나가셨고 교제 시간에도 구석에 혼자 앉아 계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인가 달라지기 시작하셨습니다. 설교 시간에 고개를 끄덕이시고 예배 후에도 남아서 다른 성도들과 이야기를 나누셨습니다. 무엇보다 눈빛이 달라졌습니다. 전에는 의무적으로 앉아 계신 것 같았는데 이제는 말씀을 사모하는 눈빛이셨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오 집사님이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얼굴에는 긴장한 기색이 역력했습니다. 목사님, 제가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예, 집사님. 편하게 말씀하십시오. 목사님, 저희 교회가 건축을 고민하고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런데 목사님께서 성도들에게 부담 주기 싫어서 망설이신다고요. 제가 놀라 쳐다보자 집사님은 조심스럽게 말을 이으셨습니다. 목사님, 저한테 땅이 좀 있습니다. 아버지한테 물려받은 땅인데요. 사실 저는 그 땅을 팔아서 제 노후 자금으로 쓸 생각이었습니다. 그런데 며칠 전 새벽 기도 때 하나님께서 제게 말씀하신 것 같습니다. 그 땅을 교회에 드리라고요. 저는 당황해서 손을 저었습니다. 아닙니다, 집사님. 그러시면 안 됩니다. 그건 집사님의 노후 자금이지 않습니까? 목사님, 저도 처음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하나님, 이건 제 노후 자금인데요. 이거 드리면 저는 어떻게 살라고요? 하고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마음이 너무 기쁜 겁니다. 드릴 수 있다는 게 감사하고 제가 하나님께 쓰임 받을 수 있다는 게 기쁩니다. 집사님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목사님, 저는 평생 교회가 뭔지도 모르고 살았습니다. 아내 따라 억지로 교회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 교회에 와서 처음으로 알았습니다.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시다는 것을요. 목사님이 헌금 봉투에 이름 쓰지 말라고 하시고 교인이 얼마 헌금하는지 모른다고 하시잖아요. 처음엔 이상하다고 생각했는데 지금은 압니다. 그게 진짜 신앙이라는 걸요. 집사님, 목사님 받아주십시오. 이건 제가 드리고 싶어서 드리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일이라고 믿습니다. 저는 한참을 말없이 앉아 있었습니다. 거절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집사님의 눈빛을 보니 이것이 정말 하나님의 뜻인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집사님, 며칠만 기도하고 답을 드리겠습니다. 그날 밤부터 저는 밤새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이게 맞습니까? 제가 집사님의 노후 자금을 받아도 됩니까? 그런데 기도하면 할수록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아니, 어쩌면 하나님께서 아무런 대책도 없이 순수한 신앙만 외치던 바보 같은 저를 위해 사람을 보내주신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며칠 후 저는 집사님께 말씀드렸습니다. 집사님, 감사히 받겠습니다. 이건 집사님의 믿음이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렇게 한마음교회는 땅을 갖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문제가 있었습니다.
땅은 생겼지만 건물을 지을 돈이 없었던 것입니다. 최소한의 예배당을 짓는데도 적지 않은 비용이 필요했습니다. 장로님들은 건축위원회를 만들자고 하셨고 건축헌금 기간을 정하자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저는 끝까지 거절했습니다. 저는 성도들에게 건축헌금을 요청하지 않겠습니다. 광고도 하지 않을 것이고 캠페인도 하지 않을 것입니다. 목표액도 정하지 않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건축을 하시려고요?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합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이라면 하나님께서 방법을 보여주실 것입니다. 사람의 힘으로 하는 건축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되는 건축이어야 합니다. 장로님들은 답답해 하셨지만 결국 제 뜻을 따르기로 하셨습니다. 저는 성도들에게 그 어떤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건축 이야기도 꺼내지 않았고 헌금 이야기는 더더욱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신기한 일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몇몇 성도들이 오 집사님의 땅 헌납 소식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제게 찾아왔습니다. 목사님, 저도 건축에 동참하고 싶습니다. 아닙니다. 괜찮습니다. 억지로 하실 필요 없습니다. 억지가 아닙니다. 제 마음입니다. 오 집사님처럼 많은 돈은 아니지만 제가 드릴 수 있는 만큼 드리고 싶습니다. 한 사람, 두 사람, 성도들이 찾아와 헌금을 드렸습니다. 저는 받으면서도 계속 말했습니다. 무리하지 마십시오. 빚내시면 안 됩니다. 드릴 수 있는 만큼만 기쁜 마음으로 드리십시오. 성도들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목사님, 저희는 압니다. 이 교회가 어떤 교회인지요. 목사님이 우리를 위해 얼마나 애쓰시는지요. 이건 억지로 내는 게 아니라 감사해서 드리는 겁니다. 어느 날은 한 권사님이 찾아오셨습니다. 손에 두툼한 봉투를 들고 계셨습니다. 목사님, 이거 받아주세요. 권사님, 이게 뭡니까? 작년에 남편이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때 받은 보험금입니다. 남편이 평생 저를 위해 들어둔 보험이었는데 이걸 하나님께 쓰면 남편도 기뻐할 것 같아요. 권사님, 그건 권사님이 사용하셔야 할 돈 아닙니까? 목사님, 저는 혼자 살 집도 있고 연금도 있습니다. 이 돈은 남편이 남긴 마지막 선물인데 하나님께 드리고 싶습니다. 받아주세요. 권사님은 봉투를 제 손에 쥐어주시고는 그냥 가버리셨습니다. 그렇게 한 달, 두 달, 석 달이 지나면서 헌금이 조금씩 쌓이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매주 회계 장로님께 보고를 받았습니다. 목사님, 이번 주에도 건축 헌금이 들어왔습니다. 얼마나 모였습니까? 벌써 목표 금액의 절반이 넘었습니다. 목표 금액이요? 저는 목표를 정한 적이 없는데요. 아, 제가 대략 계산해 본 금액입니다. 이 정도면 소박하지만 예배당을 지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1년이 지났습니다.
어느 날 회계 장로님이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얼굴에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이 가득했습니다. 목사님, 건축 헌금이 충분히 모였습니다. 네? 정말입니까? 예, 건물을 짓고도 남을 만큼 모였습니다. 한 번도 광고하지 않았는데, 목표액을 정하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모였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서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건 사람의 힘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며칠 후 오 집사님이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목사님, 건축 헌금이 다 모였다면서요? 예, 집사님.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목사님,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하시잖아요. 제가 드린 그 땅도 하나님께서 저를 통해 하신 일입니다. 목사님도 저도 그저 하나님의 손에 쓰인 도구일 뿐이에요. 집사님의 그 말이 제 마음을 울렸습니다. 그랬습니다. 우리는 모두 도구일 뿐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이 교회를 세우고 계셨던 것입니다. 건축이 시작되었고 1년 반 후 예배당이 완공되었습니다. 크지도 화려하지도 않았지만 우리에게는 충분한 공간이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그 어떤 성도도 빚을 내거나 무리하지 않고 지어진 건물이었습니다. 입당 예배를 드리던 날 저는 강단에 서서 성도들을 바라보았습니다. 모두가 기쁜 얼굴이었습니다. 저는 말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건물은 사람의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지으셨습니다. 우리는 그저 하나님의 은혜에 순종했을 뿐입니다. 이 교회가 앞으로도 계속 하나님의 교회로 남기를 소망합니다. 그날 이후로도 한마음교회는 처음 세웠던 모든 원칙을 그대로 지켰습니다. 건물이 생겼지만 무명 헌금은 계속되었고 헌금의 50%는 여전히 이웃을 위해 사용되었고 예배당은 여전히 검소하고 소박했습니다. 그렇게 또 10년이 흘렀습니다. 개척한 지 20년째 되는 해였습니다. 저는 그해 초 장로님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장로님들, 제가 올해로 한마음교회를 떠납니다. 장로님들은 놀라서 저를 바라보았습니다. 목사님, 무슨 말씀이십니까? 갑자기 왜 그러십니까? 갑자기가 아닙니다. 개척 10년째 되던 해 하나님께서 제게 20년만 섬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약속을 지킬 때가 되었습니다. 목사님, 교회는 이제 안정되었고 성도들도 목사님을 필요로 합니다. 조금만 더 계시면 안 되겠습니까? 홍재민 장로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다른 장로님들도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장로님들, 제가 더 있으면 이 교회는 사람의 교회가 됩니다. 정한결의 교회가 되는 겁니다. 그건 제가 원하는 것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도 아닙니다. 하지만 목사님, 장로님들도 10년 시무하시고 은퇴하셨지 않습니까? 원로 장로라는 직함도 받지 않으셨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때가 되면 떠나야 합니다.
장로님들은 더 이상 말씀하지 못하셨습니다. 그해 마지막 주일, 저는 마지막 설교를 했습니다. 성도들 대부분이 울고 계셨습니다. 사랑하는 한마음교회 성도 여러분, 저는 오늘로 이 자리를 떠납니다. 20년 전 하나님께서 제게 주신 사명을 다했습니다. 이제 새로운 목사님이 오실 것이고 그분과 함께 여러분은 계속 주님의 교회를 세워가실 것입니다. 저는 한 번도 눈물을 보이지 않으려고 애썼지만 그날만큼은 참을 수 없었습니다. 제가 이 교회에 남기고 싶은 것은 건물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인이심을 지키고자 한 작은 발걸음입니다. 부디 그 발걸음을 이어가 주십시오. 예배가 끝나고 성도들이 저를 붙잡고 울었습니다. 목사님, 가지 마세요. 목사님이 계셔야 우리 교회가 유지됩니다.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닙니다. 이 교회는 제 교회가 아니라 주님의 교회입니다. 주님께서 지키실 것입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아내 은실이가 제 손을 꼭 잡았습니다. 여보, 잘하셨어요. 쉽지 않은 결정이었을 텐데. 당신이 있어서 가능했소. 그날 밤 저는 잠들지 못하고 기도했습니다. 여전히 마음 한구석에 걸리는 것이 있었습니다. 오 집사님의 땅 헌납일이었습니다. 하나님, 제가 욕심을 부린 건 아니었습니까? 집사님의 노후 자금을 받은 게 옳은 일이었습니까? 대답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제 마음속에 평안이 찾아왔습니다. 그것조차도 하나님의 계획이었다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한마음교회를 떠난 지 벌써 15년이 흘렀습니다. 어느덧 저도 70을 넘긴 나이가 되었습니다. 저는 아내와 함께 시골로 내려와 작은 집 한 채를 얻어 조용히 살고 있습니다. 텃밭에서 채소를 키우고 마을 어르신들과 함께 작은 성경 공부 모임을 하며 지냅니다. 나이든 이들끼리 말씀을 나누는 시간이 참 좋습니다. 처음에는 책을 쓰며 조용히 지낼 생각이었습니다. 20년의 목회 경험을 정리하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알았는지 여기저기서 강연 요청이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한마음교회 이야기를 들려달라는 것이었습니다. 처음에는 모두 거절했습니다. 이제는 쉬고 싶었으니까요. 하지만 요청이 계속되자 문득 송우진 목사님이 떠올랐습니다. 70이 넘으신 나이에도 작은 기도 모임을 이끌며 젊은이들에게 신앙을 나눠주시던 그분의 모습이요. 그분이 저에게 그러셨듯이 이제는 제가 누군가에게 나눌 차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가끔은 강연을 다녀옵니다. 많이는 하지 않습니다. 1년에 서너 번 정도 정말 필요한 곳에만 갑니다. 그리고 돌아오면 다시 텃밭을 가꾸고 어르신들과 말씀을 나눕니다. 화려하지 않지만 평안한 날들입니다. 가끔 한마음교회 소식을 듣습니다. 새로 오신 목사님과 성도들이 여전히 처음 세웠던 원칙들을 지키고 있다고 합니다.
장로님들은 10년 시무 후 은퇴하시고 헌금 봉투에는 여전히 이름을 쓰지 않으며 헌금의 50%는 이웃을 위해 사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예배당은 여전히 소박하고 검소하다고 합니다. 그 소식을 들을 때마다 눈물이 납니다. 감사의 눈물입니다. 가끔 오병택 집사님을 떠올립니다. 땅을 헌납하시던 그날의 눈빛을, 드릴 수 있어 감사하다고 말씀하시던 그 모습을, 그분은 제게 보내주신 천사였습니다. 그리고 남편의 보험금을 가지고 오셨던 권사님과 무명의 많은 손길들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그분들을 기억하고 계실 것입니다. 그분들은 하나님께서 순수한 신앙만 외치던 부족한 종을 위해 보내주신 분들이었습니다. 제가 한마음교회에 남긴 것은 건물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인이심을 지키고자 한 작은 발걸음이었습니다. 그 발걸음을 성도들이 이어가고 있다는 것, 그것이 제게는 가장 큰 위로입니다. 오늘도 저는 기도합니다. 한마음교회가 끝까지 주님의 마음으로 남기를, 사람의 교회가 아닌 하나님의 교회로 남기를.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교회의 진짜 주인은 누구여야 할까요? 이 이야기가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더 많은 분들이 함께 생각해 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목소리를 들려주십시오. 동의하시는 부분, 의문이 드는 부분, 여러분의 경험 모두 귀하게 받겠습니다. 우리의 이야기가 서로에게 위로와 격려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 각자에게 고유한 부르심을 주셨습니다. 어떤 이는 교회를 섬기라 부르시고, 어떤 이는 가정에서 빛이 되라 부르시고, 어떤 이는 일터에서 소금이 되라 부르십니다. 중요한 것은 그 부르심의 크고 작음이 아니라 우리가 주님의 마음으로 그 자리를 지키는가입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이 계신 그곳에서 주님의 마음으로 살아가시길 축복합니다. 항구에 머물지 마시고 등대의 빛을 받아 세상으로 나아가십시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